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광주시 매산동에 위치한 단지도 훌륭히 잘 정비가 되어 있는 이억대 신축급 빌라 보여드리겠습니다. 실내 보실 건데 실평수가 삼십 평이 훌쩍 넘을 만큼 아주 대형 평수의 빌라가 되겠습니다. 네, 들어오시면은 일단 첫 번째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붙박이장도 아주 사이즈가 큰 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저 붙박이장 제거하시면은 훨씬 더 넓은 방을 체감할 수 있겠습니다. 바로 앞으로는 공용 욕실이고요. White and gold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. 무엇보다 샤워공이 크게 확보가 되어 있어서 샤워하실 때 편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주방입니다. 주방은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홈바 그리고 십일자 구조의 주방으로 아주 넓은 주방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. 식탁도 사 인용, 육 인용 식탁 무난히 배치 가능하고요. 기본 옵션으로 냉장고 그리고 식기세척기, 다용도실에는 세탁기, 건조기, 보조 주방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환기창도 사이즈가 큰 편이고요. 다음은 거실입니다. 주방만큼 거실도 넓게 사이즈가 크게 나왔고요. 거실 앞으로는 숲 전망이 살짝 보입니다. 주방과 거실 중간에 있는 천장의 라인 등이 또 포인트를 주었고요. 바로 다음 두 번째 방입니다. 처음 촬영을 할 때 이 방이 워낙에 사이즈가 넓게 나와서 개인 욕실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메인 침실 같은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이고요. 바로 창문 밖으로 숲이 잘 보이고요. 한쪽 벽면은 붙박이장으로 채웠습니다. 개인 욕실은 환기창이 있어서 습기 및 냄새 배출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보여드린 집 경기도 광주시 매산동의 이억 중반에 아주 깨끗한 빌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